마태복음 7장. 남을 판단하지 말라. 그러면 너희도 판단을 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판단하는 대로 너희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고 남을 저울질하는 대로 너희도 저울질을 당할 것이다. 왜 너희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탓하느냐? 네 눈에 있는 들보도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형제에게 네 눈 속에 티를 빼주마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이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라. 그래야 눈이 잘 보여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줄 수 있을 것 아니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 그것들이 발로 진주를 짓밟고 돌아서서 너희를 물어 뜯을지도 모른다. 구하라, 받게 될 것이다. 찾으라, 얻을 것이다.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구하면 받을 것이고 찾으면 얻을 것이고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떡을 달라고 하는데 그 아버지가 떡 대신에 돌을 주겠느냐? 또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그 아버지가 뱀을 주겠느냐? 악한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애쓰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더욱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남에게 대접받기를 바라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진정한 율법의 가르침이요 예언서의 정신이다. 하늘나라는 좁은 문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넓고 그 문도 커서 쉬운 길을 택한 많은 사람이 다 그리로 들어간다. 그러나 생명으로 들어가는 길은 좁고 그 문도 작아서 그리고 찾아드는 사람이 별로 없다. 순진한 양의 가면을 쓰고 오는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라. 그들 마음은 이리 같아서 너희를 찢어 삼킬지도 모른다. 열매를 보고 나무를 분간하듯이 그들의 행동을 보면 그들을 분간할 수 있을 것이다. 가시나무에서 어찌 포도를 따먹을 수 있겠느냐? 엉겅퀴에서 어찌 무화과를 따먹을 수 있겠느냐? 이와 같이 과실나무의 좋고 나쁨은 그 열매를 가지고 구별한다. 좋은 나무에 나쁜 열매가 맺힐 수 없고 나쁜 나무에 좋은 열매가 맺힐 수 없다. 먹지 못하는 열매를 맺는 나무는 찍혀서 불에 던지고 만다. 그러므로 나무나 사람은 다 같이 그가 맺는 열매의 종류에 따라 구별이 되는 것이다. 종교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라 해서 다 믿음이 깊은 사람은 아니다. 그들이 내게 주님이라 부른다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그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다. 심판 때에 많은 사람이 주님, 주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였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이적을 행하였습니다 라고 말하였더라도 나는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너희는 내 사람이 아니다. 물러가라, 이 악한 자들아. 내 가르침을 듣고 따르는 사람은 든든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 비가 쏟아져서 홍수가 나고 폭풍이 휘몰아쳐도 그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 반석 위에 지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 가르침을 듣고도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쏟아져서 홍수가 나고 폭풍우가 휘몰아치면 그 집은 여지없이 무너지고 말 것이다. 예수의 설교를 들은 군중은 매우 놀랐다. 그 가르치시는 것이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큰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8장. 예수께서 산에 내려오시자 많은 군중이 뒤따랐다. 그때 한 나병 환자가 다가오더니 예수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절하며 주님, 주님이 하고자 하시면 저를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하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그를 만지며 내가 고쳐주겠다. 깨끗해지라 하시자 즉시 그 병이 나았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는 도중에 누구를 만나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곧바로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여라. 그리고 모세가 정해준 대로 나병이 나은 사람이 드리는 예물을 드려 네 몸이 깨끗해진 것을 증명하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였다. 한 백부장이 와서 자기 하인이 중풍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고 있으니 낫게 해달라고 애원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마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백부장이 말하였다. 주님, 저는 주님을 제 집에 모실 자격이 없습니다. 주님이 다만 이 자리에서 나으라 하고 말씀만 해도 제 하인은 나을 것입니다. 저도 지휘관 밑에 있고 제 밑에도 부하들이 있어 제가 이 사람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하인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 저는 주님이 병이 나으라 하고 말씀만 하시면 그 병이 나을 줄 압니다. 그 백부장의 말에 감탄하신 예수께서는 군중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온 땅에서 나는 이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본 일이 없다. 이 백부장과 같은 많은 이방 사람들이 세계 여러 곳에서부터 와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늘나라에 들어가 앉을 것이다. 그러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을 위해 하늘나라가 마련되어 있는데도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 땅을 치며 통곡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백부장에게 말씀하셨다. 집으로 가라. 내가 믿는 대로 될 것이다. 바로 그 시간에 그 하인의 병이 나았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가셨을 때였다. 마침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아 누워 있었다. 그러나 예수께서 그 여자의 손을 잡으시자 곧 열이 내려서 일어나 예수께 대접하려고 식사 준비를 하였다. 저녁이 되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 여럿을 예수께 데려왔다. 예수께서 말씀으로 모든 귀신을 쫓아내시자 병자들이 다 나았다. 이것은 이사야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다. 여호와의 종이 우리의 온갖 질병을 대신하여 앓고 우리가 당해야 할 고통을 대신 당하였다.
예수께서 군중이 떼지어 모여든 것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갈 준비를 하라고 지시하셨다. 바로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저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제자 한 사람이 말하였다. 선생님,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선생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죽은 자들의 장례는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 맡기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께서 바다를 건너가려고 배를 타시자 제자들도 따라 탔다. 그런데 갑자기 폭풍이 일더니 물결이 배보다 높이 치솟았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소리쳤다. 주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그제야 예수께서 일어나시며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그렇게도 겁을 내느냐 하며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자 폭풍이 그치고 사방이 잔잔해졌다. 제자들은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순종하는가 하고 모두들 놀라워하였다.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도착하셨을 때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예수를 만나게 되었다. 그들은 무덤에서 살고 있었는데 너무도 사나워서 아무도 그 근처를 지나다닐 수가 없었다. 그런데 그들이 갑자기 소리를 질렀다. 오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를 어떻게 하시렵니까? 아직 때가 되지도 않았는데 찾아와 우리를 괴롭히실 작정입니까? 그때 마침 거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 돼지떼들이 모여 있었다. 귀신은 만일 당신이 우리를 쫓아내시려거든 저 돼지떼에게 들여보내 주십시오 하고 애걸하였다. 예수께서 들어가라 고 명령하시자 귀신들은 그 사람들에게서 나와 돼지떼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돼지떼는 모두 비탈을 내리달려 물속에 빠져 죽었다. 돼지 치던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마을로 달려가 일어난 일을 알렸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이 다 달려나와 예수를 보고 떠나 달라고 간청하였다. 마태복음 9장. 예수께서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고향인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다. 사람들이 곧 중풍병자 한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로 예수께 데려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고 중풍병자에게 안심하라 아들아, 내가 네 죄를 용서하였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율법학자 몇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말하다니 이 사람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군 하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알고 왜 너희는 그렇게 미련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를 용서한다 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 어느 말이 하기가 더 쉽겠느냐?
인자는 세상에서 죄를 용서할 권세가 있다. 내가 이 사람을 낫게 하여 너희에게 그 증거를 보이겠다 하며 중풍병자에게 돌아서서 명령하셨다. 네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네 병이 나았다. 그러자 그 사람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다. 군중은 눈앞에서 일어난 이 광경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그리고 사람에게 이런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예수께서 큰 길로 내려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와서 내 제자가 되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마태는 일어나 예수를 따라 나섰다. 그런 뒤 어느 날 예수께서 제자들과 같이 마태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게 되었다. 그 자리에는 평판이 별로 좋지 않은 세리들과 죄인으로 취급받는 이방인들도 많이 손님으로 와 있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왜 당신네 선생은 저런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는 거요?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대답하셨다. 의사는 건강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병든 사람에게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다음과 같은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우라. 내가 바라는 것은 제물이 아니라 사랑이다. 나는 스스로 의인이라 칭하는 사람을 부르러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니라 죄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이 세상에 온 것이다. 하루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왜 선생님의 제자들은 우리들이나 바리새인파 사람들처럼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되물으셨다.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인데 그때가 되면 그들도 금식할 것이다. 낡은 옷에 새 천조각을 대고 깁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그렇게 하면 새 천조각이 낡은 옷을 당겨서 둘 다 못 쓰게 된다. 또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그렇게 하면 낡은 가죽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부대래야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다. 그래야 양쪽이 다 보존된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회당장이 와서 절하며 말하였다. 제 어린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이 오셔서 딸에게 손만 얹어주신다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그를 따라가시자 제자들도 뒤따랐다. 마침 그때 12해 동안이나 하혈로 고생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가만히 옷을 만졌다. 그 여자는 예수의 옷자락만 만져도 자기 병이 나을 거라고 생각하였던 것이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 여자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바로 그 순간에 그 여자는 병이 나았다. 예수께서 그 회당장의 집에 닿으니 사람들이 피리를 불며 떠들썩하게 곡을 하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러들 가라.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모두 코웃음을 쳤다. 사람들이 다 밖으로 나간 뒤에 예수께서는 아이가 누워있는 곳으로 가서 그 소녀의 손을 잡으셨다.
그러자 소녀는 다시 살아났다. 이 이적의 소문이 온 지방에 두루 퍼졌다. 예수께서 그 소녀의 집을 떠나 길을 가시는데 맹인 두 사람이 뒤따라오면서 큰 소리로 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들도 따라 들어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너희 눈을 뜨게 할 수 있다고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예 주님 우리가 믿습니다 하고 맹인들이 대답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눈을 만지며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들은 그 자리에서 눈을 떴다. 예수께서는 아무에게도 이 일을 말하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의 소문을 온 지방에 퍼뜨렸다. 그들이 떠난 뒤에 사람들이 귀신 들려 벙어리가 된 사람을 예수께 데려왔다. 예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자 그 사람은 곧 말을 하였다. 사람들은 너무도 놀라 외쳤다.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일을 보기는 처음이다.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렇게 빈정거렸다. 그가 귀신을 쫓아낸 것은 바로 그가 귀신이 들렸기 때문일 거야. 그는 귀신의 왕, 사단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있어. 예수께서는 그 지역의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며 유대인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셨다. 그리고 온갖 병에 걸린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다. 또 모여든 군중을 보시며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너무나도 큰데 그들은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어디에 가서 도움을 받아야 할지도 모르는 가엾은 백성들이었기 때문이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구나. 그러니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